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승리하셨습니다. 우리 승리하신 그 하나님 앞에 우리 영광과 감사의 박수를 다시 한번 올리면 어떠실까요? 아멘. 네. 오늘은 여러분 로마서 8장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넉넉히 이기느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이 시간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의 현대 역사 가운데, 최근의 역사 가운데 모든 한국 사람이 하나가 된 특이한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무엇이냐면 2002년의 월드컵입니다. 정말로 그때는 온 나라가 모든 사람이 다 하나였습니다. 모두가 서로 한 마음이 되어서 대한민국을 외쳤던 시간, 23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그 감격과 기쁨은 우리 가운데 그대로 살아있는, 어찌 보면 한국의 역사 가운데 전례가 없는 큰 사건이었습니다. 그 많은 경기 중에 제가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하고 있는 경기는 16강전인 이탈리아 경기입니다. 전반에 우리가 한 골을 먹었습니다. 그 뒤에 후반 43분까지 1대 0으로 거의 지고 있었습니다. 아마 다들 이제는 끝났다, 이제는 우리가 졌다 생각을 했을 겁니다. 이야, 우리가 16강까지만 간 것도 해도, 간 것만 해도 정말 대단하다, 정말 잘 싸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2분을 남겨놓고 설기현 선수가 동점골을 넣어서 1대 1이 되었습니다. 난리가 났습니다. 온 나라가 흥분과 기쁨으로 충만했습니다. 옆에 있는 사람과 서로 부둥켜 안고 기쁨을 나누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옆에 있는 사람이 누군지 모르는 처음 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것도 잠깐이었습니다. 연장에 가서 안정환 선수의 헤딩골, 그 반지 키스, 저도 한번 해보고 싶은데 뛰어가면서 반지에 키스했던 그 모습, 엄청난 역전승의 경기였습니다. 자, 그런데요, 지금 우리가 그때의 경기가 기억나서 그 경기를 우리가 다시 한번 본다고 할 때 그때처럼 후반 43분까지 경기에 지고 있다고 해서 그 경기를 보면서 마음을 졸이고 흥분하면서 그 경기를 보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만약 있다면 그분은 빨리 병원에 가셔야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우리는 승패를 알고 있는 이긴 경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후반 43분이 되어도 아, 걱정하지 마. 이제 좀 있으면 설기현 선수가 골을 넣을 거야. 연장을 가도 걱정하지 마. 안정환 선수가 헤딩을 넣을 거야. 우리는 이미 그 경기의 결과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조마조마하지 아니하고 그리고 흥분하면서 경기를 보지 않습니다. 왜 제가 이것을 말씀을 드리냐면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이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는 그 사람들을 향해서 오늘 말씀은 뭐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너희는 이긴 자다 말씀하고 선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가 그냥 이긴 자라고 선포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넉넉히 이기느니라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우리는 여러분 간신히 조마조마하게 이긴 것이 아니라 넉넉히 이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실을, 이 말씀을 오늘 나의 말씀으로 받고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넉넉히라고 하는 말은 원문에 보시면 휘페오인데 뜻이 넉넉히, 보다 더, 아주 많이, 충분히라는 뜻입니다. 또한 이겼다는 원문에 보면 니카오인데 뜻이 승리, 이겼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휘페오, 니카오, 넉넉히 이겼다, 압도적으로 이겼다, 이 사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다는 것이죠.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것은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 있습니다. 휘페오, 니카오. 이 두 개의 단어가 합쳐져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주고 있냐면 넉넉히 이겼다, 압도적으로 이겼다. 그런데 이 말의 의미는 완료형입니다. 현재 완료형입니다. 앞으로 너희가 이길 것이다, 이 사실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미 너희는 압도적으로 이겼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지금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고 사는 자녀의 삶은 이미 넉넉히 이긴 휘페오 니카오의 삶을 사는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은 이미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주님으로 인하여 이미 우리는 넉넉히 이긴 휘페오 니카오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가운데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목사님, 나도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는데 지금 내 삶에는 넉넉히 이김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넉넉히 이겼다고 하는데 내 삶은 아직 실패와 좌절과 낭만과 아픔과 고통과 어둠이 내 삶에는 아직도 있습니다. 성경에 넉넉히 이겼다고 말하는데 내 삶에는 넉넉히 이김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성경이 여러분 지금 말하고 있는 이 넉넉히 이김은 내가 처한 상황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정확하게 무엇이냐면 존재의 변화를 말하고 있는 것이죠. 내 상황은 지금 환난과 곤고와 핍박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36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도살당하는 양처럼 어떤 상황입니까? 죽음이 바로 앞에 있는 어둠과 슬픔과 고통과 아픔이 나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존재는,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우리의 존재는 진 자가 아니라 이긴 자라는 것이죠. 세상이 우리에게 졌다고 말할지라도, 내 앞에 있는 칼날이 내 목을 치기 위하여 기다릴지라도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미 넉넉히 이긴 휘페오 니카오의 사람이다. 왜냐하면 내 존재가 예수의 부활로 말미암아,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내 신분이 진 자에서 이긴 자로 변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부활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분이 진 자에서 이긴 자로 변화되었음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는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지금 내 삶이 꼭 지는 것 같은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후반 43분에 있을지라도, 사단이 나를 유혹하고 나를 넘어뜨리고 나를 공격할지라도 우리는 결코 질 수 없는 존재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시면 이 사실을 우리에게 너무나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입니다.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그 이기신 주님이 오늘 우리의 주님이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가 이 땅에서 넉넉한 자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두 가지를 함께 말씀을 통하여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살아나심 때문에 우리는 넉넉하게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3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34절입니다. 시작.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아멘. 자, 지금 성경이 강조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 살아나심입니다. 이것은 성경에 강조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이 진리의 사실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까? 휘페오 니카오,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원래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영원한 실패와 멸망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6장 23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존재는, 처음 우리의 존재는 어떤 존재였습니까? 우리의 존재는 패배자였습니다. 우리의 존재는 실패자였습니다. 우리의 존재는 영원한 지옥에 그리고 영원한 죽음에 거할 수밖에 없는 존재였습니다. 무엇을 해도 우리는 영원한 죽음, 영원한 패배, 영원한 실패에서 벗어날 수 없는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진 자가 아니라 이 땅에서 이긴 자로 이 땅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내 힘으로 나는 이 땅에도 이긴 자로 살아갈 수 없는데, 내가 한 것은 없는데, 내 능력, 내 실력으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부활의 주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 땅에서 진 자가 아니라 이긴 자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알았던 사도 바울은 그의 성경 고린도전서 15장에서 이렇게 담대히 고백을 합니다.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네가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이 쏘는 것은 죄요, 죄의 권능은 율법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영원한 패배, 영원한 어둠 속에 있을 수밖에 없던 우리가 예수님의 그 부활의 권능 속에 거하게 될 때에 사망을 향하여 선포할 수 있는 것이죠. 사망아, 너의 승리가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이 외침은 무엇입니까? 바로 사망을 향하여 사망 선고를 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이 땅에서 넉넉히 이긴 자이기에 영원한 실패와 패배와 죽음은 우리와 상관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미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 다시 사심을 통하여 우리는 이 땅에서 휘페오 니카오, 넉넉히 이기는 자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의 삶은 이 땅에서 역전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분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진 자가 아니라 어떤 사람입니까? 이긴 자입니다. 휘페오 니카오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그분의 부활, 그분의 생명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죄와 사망도 어찌할 수 없는 승리, 이 땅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승리, 이 땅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가치 있는 승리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사실을 말하며 우리에게 바울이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너희는 어떤 존재인가? 휘페오 니카오의 사람이다. 넉넉히 이긴 자다. 압도적으로 이긴 자다. 너희는 결코 이 땅에서 진 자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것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신분 되심을 믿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내 삶에 힘들 때가 있습니다. 내 삶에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내가 가시밭길을 걸어갈 때가 있습니다. 내 삶에 환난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내 목에 칼이 나를 공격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꼭 기억하십시오. 나는 진 자가 아니야. 나는 주님으로 말미암아, 그 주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나는 이미 이긴 자다. 넉넉히 이긴 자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조마조마하게 이긴 것이 아니라 넉넉히 이긴 휘페오의 니카오의, 휘페오 니카오의 사람인 줄 믿습니다. 힘든 일이 올 때마다 고백하십시오. 어려운 일이 올 때마다 고백하십시오. 낭망이 찾아올 때마다 고백하십시오. 나는 휘페오 니카오의 사람이다. 여러분, 바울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이 주님을 믿고 난 다음에 그의 삶에 좋은 일이 뭐가 있었습니까? 그는 주님을 믿고 난 뒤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수없이 많은 고난, 수없이 많은 핍박, 수없이 많은 매질, 수없이 많은 모욕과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의 고백은 넉넉히 이기느니라. 오늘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될 때 하나님은 반드시 내 삶 속에 역전의 은혜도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예수님 사랑 때문에 우리는 넉넉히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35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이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온전히 감싸고 있기 때문에 그 어떤 사탄의 유혹과 방해에도 결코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참 많이 보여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예가 바로 누가복음 15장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입니다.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탕자가 아버지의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떠나서 허랑방탕하게 살아갑니다. 나중에는 그 많은 재산을 다 탕진하고 급기야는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며 비참하게 살아갑니다. 그런 힘든 삶을 살아가는데 문득 아버지의 집이 생각이 났습니다. 아, 아버지의 집에는 먹을 것이 풍족한데, 아버지의 집에는 모든 것이 다 가능한데 왜 내가 이런 고생을 하는가? 그는 다시 용기를 내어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는데 아버지의 얼굴을 볼 면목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아들은 아버지의 모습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그 아들의 모습을 보고 한 걸음에 달려갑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우리나라의 조선시대의 양반과 비슷합니다. 유대인들은 절대로 뛰지 않습니다. 상급자가 있고 하급자가 있으면 하급자가 뛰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한 살이라도 많으면 절대로 뛰지 않습니다. 어찌 보면 아버지와 탕자가 있으면 탕자가 뛰어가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그 아들의 모습을 보고 한 걸음에 달려갑니다. 성경은 아버지가 그 아들의 모습을 보는데 측은히 여겼다고 말씀합니다. 이 단어가 원문에 보시면 어떤 단어냐면요, 측은히가 σπλαγχνίζομαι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뜻은 내장이 뒤틀리고 끊어지는 것 같은 고통을 설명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는 내장이 뒤틀리고 끊어지는 것 같은 고통을 설명할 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우리말로 하면 측은히보다는 제가 생각할 때 좀 더 맞는 표현이 애가 끓는다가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그 아들의 모습을 보는 순간 그의 마음속에 사랑으로 인하여 아프고 애가 끓는 것 같아서 내장이 뒤틀리고 끊어지는 것 같은 그 고통을 느끼고 한 걸음에 달려가서 그 아들을 끌어안았습니다. 내가 달려가야지 생각하고 달려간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랑이 너무 크니까 그 마음을 주체할 수 없어서 σπλαγχνίζομαι, 내가 뛰어가지 않으면 결코 견딜 수 없는 그 사랑.
하나님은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 σπλαγχνίζομαι. 내가 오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사랑, 내가 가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사랑, 하나님의 마음이 내장이 뒤틀리고 끊어지는 것 같은 그 사랑을 느끼셨다는 것이죠. 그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 사랑을 가지고 친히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분이 하신 마지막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 다 이루셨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친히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그 사랑하는 독생자의 생명까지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이 사랑을 경험했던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오늘 이 고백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고 이 고백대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내 마음, 내 믿음, 내 신앙을 담아서 한번 고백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의 손을 가슴에 딱 대고, 여러분, 성경에서 사랑은 심장을 이야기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 사랑을 이야기할 때는 심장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심장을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내 마음, 내 믿음, 내 고백을 담아 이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가 고백해 보면 어떨까요? 우리 로마서 8장 38, 39절의 말씀을 내 마음, 내 믿음을 담아 다 함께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이 안 나오면 제가 계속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자신의 모든 것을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이것은 여러분, 그 어떤 죄와 그 어떤 유혹으로부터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고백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나의 믿음의 고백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이 힘들고 지치고 아프고 인생에 고달픈 일이 많을지라도, 심지어 내가 이 고백을 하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 내가 이 고백을 하지만 너무 힘들고 어렵습니다. 너무 지치고 아파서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 물질의 문제 때문에, 건강의 문제 때문에 너무 힘이 듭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이긴 자입니다. 그냥 이긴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넉넉히 이긴 자입니다. 우리는 휘페오 니카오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넉넉히 이긴 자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우리를 절대로 그냥 놔두지 않으십니다. 사단은 우리를 속일지라도, 공격할지라도, 미혹할지라도, 유혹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십자가에 피 묻은 그 손을 우리에게 내미시며 내가 너를 위해, 내가 너를 사랑해서 내 생명을 너에게 주었다. 내가 너를 그냥 놔두지 않을 것이다. 너는 절대 질 수 없는 존재. 너는 이미 넉넉히 이긴 자고 내가 사랑하는 나의 자녀다. 여러분, 이 사실을 꼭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넉넉히 이긴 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 삶에 어려움이 있어도 나는 넉넉히 이긴 자야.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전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거야. 하나님이 내 삶에 진정한 승리를 주실 거야. 여러분, 휘페오 니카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어떤 사람입니까? 휘페오 니카오. 이 단어 꼭 기억하십시오. 다시 한번 복습할까요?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휘페오 니카오. 넉넉히 이긴 사람입니다. 압도적으로 이긴 사람입니다. 왜? 하나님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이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고, 그리고 이번 성찬에도 이 은혜 가운데 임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송가 144장 1절과 2절을 찬송하시면서 성찬에 나아가겠습니다. 144장 1절과 2절을 다 함께 찬송하십니다.